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오늘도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다룰 내용은 기생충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제가 그 기생충약 중에서 그 동물용 기생충약, 그 메벤다졸과 펜벤다졸, 거기에 대해서 항암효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뤄본 적이 있는데, 그런 게 아니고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제 기생충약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. 대표적인 게 이런 것들이 있죠. 알벤다졸과 플루벤다졸, 이런 회충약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어떻게 몸에서 작동을 하고 언제 먹고 그리고 뭐 몇 번 먹어야 되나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으신데, 거기에 대한 간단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항암 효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펜벤다졸이나 메벤다졸에 대한 그 동물구충제의 항암 효과에 대한 얘기는 많이 있었는데, 최근에 이런 알벤다졸 성분의 구충제에 대한 항암 효과 영상이 많이 생겨서 그런지 문의가 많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잠깐 말씀을 드릴 겸 해서 겸사겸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기생충에 대한 그 감염되는 그 유병률이 과거 대비 많이 낮아졌죠. 그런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점진적으로 다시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1970년도에는 <laughs> 그 기생충 감염률이 70%가 넘었다고 해요. 유병률이 엄청나게 많았죠. 10명 중에 7명이었고, 2000년도 초반쯤에는 이제 유병률이 2% 내 1% 내로 낮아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기생충에 대한 어떤 관심도는 많이 떨어졌는데, 삼성 서울병원에서 조사한 그 자료를 찾아보니까 2000년도부터 2006년도 사이에 그 건강검진을 통한 내시경을 해서 거기에서 이제 기생충을 확인된 그 유병률을 조사한 게 있는데, 2000년도에 2.5%, 그러면 쭉쭉쭉 올라가가지고 2006년도에는 4.4%까지의 유병률을 보였다고 합니다. 기생충에 감염되지 않는다, 그런 인식이 생기면서 좀 조심성이 떨어지고 그 인식 부재로 감염률이 높아진 것 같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흡충이라고 해서 그 아시죠? 간이나 폐에 붙어있는 기생충인데, 그런 민물고기 같은 걸 많이 먹어 생기는 거거든요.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유병률이 높아졌다고 해요. 그리고 2013년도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은 기생충의 그 유병률이 2.6% 정도로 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인구수 대비 따지면 130만 명 정도가 기생충에 감염됐다, 이렇게 통계를 내고 있고, 이거는 분변 검사를 통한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되는 그런 기생충 유병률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더 높을 거라는 얘기가 있고, 전문가들은 뭐 10% 정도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우리가 기생충에 거의 감염이 안 될 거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생충 유병률이 높아지고 있다, 이렇게 인식을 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일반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과거 대비 채소나 우리가 유기농으로 많이 먹죠. 그래서 깨끗하게 기른다고 해서 그 기생충들이 쉽게 박멸이 안 되고 감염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과거 대비 우리가 회도 많이 먹잖아요. 회 많이 먹고 날것들도 많이 먹고, 그리고 동물도 많이 키우고 면역력도 좀 떨어진 것 같고 예전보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기생충의 감염률이 좀 높아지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런 이제 알벤다졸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그 일반적인 구충제, 약국에서 한 알에 500원 또는 1000원 정도 하죠. 엄청 쌉니다.
이런 게 있고, 이걸 약간 개량한 플루벤다졸 젤콤이라는 게 있고, 이 제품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약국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회충약이에요. 그래서 이 알벤다졸은 보통 만 2세부터 복용 가능하고요. 이런 플루벤다졸은 만 1세부터 복용을 가능합니다. 용량은 똑같고요. 시럽 타입과 이제 알약 타입, 그리고 깨물어 먹는 사탕 같은 타입이 있고요. 알벤다졸과 플루벤다졸의 적용증이 있는 기생충은 여기 써 있습니다. 요충, 십이지장충, 편충, 아메리카 분충, 분선충에 의한 감염 및 이들이 복합적으로 혼합되어 있는 경우예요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요충과 십이지장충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감염되고, 우리가 요충이 가장 많이 감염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충에 보통 쓰는데, 요충에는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수주간 하나씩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하나 딱 먹으면 치료가 되고, 복합적으로 감염됐을 때는 매일 3일 요법을 씁니다. 그리고 이런 것들의 작용 기전은 그 메벤다졸이나 펜벤다졸 같은 그 동물구충제랑 동일하거든요. 그 세포의 그 microtubulin 형성을 저해하고, 그로 인해서 당의 흡수를 저해하고, 이래서 굶어 죽이는 거예요. 그래서 구충제 역할은 기생충의 세포 합성이 안 되게 해서 굶어 죽이게 하는 그런 원리를 적용시키는 거고요. 이 구충제들은 흡수가 거의 안 돼요. 그래서 흡수율이 제가 자료를 찾아봤는데 1에서는 5% 정도의 흡수율을 보여주고 생체 이용률도 되게 낮습니다. 그래서 이걸 먹어봤자 간으로 흡수되는 비율이 되게 낮죠. 그런데 간으로 흡수가 되면 간에서 독성을 보여주고 똑같이 간세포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약해하지만 아주 희박하지만 사람에게도 간 수치를 높이는 그런 부작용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아무튼 간의 흡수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어린아이부터 성인까지 다 복용이 가능하고, 임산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유부는 주의해라 이렇게 돼 있고요. 요충과 십이지장충, 편충 이런 것들만 잡기 때문에 주로 민물고기나 날것을 먹어서 생기는 흡충류, 그 디스토마라고 하죠. 간 디스토마나 폐 디스토마 같은 경우는 잡지를 못해요. 간 디스토마는 보통 생선 같은 걸 날거로 먹었을 때 그 생선이 이제 입으로 타고 들어와서 담도까지 들어가서 간과 그 담도 그쪽에 살면서 이제 간 수치를 높이고 황달 같은 걸 유발하는 기생충이고요. 이제 폐 쪽으로 가기도 하고 그 폐 디스토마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촌충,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거 날것으로 먹었을 때 생기는 그 촌충도 이런 구충제로 잡지 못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촌충이나 흡충 같은 게 생기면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낚시하시는 분들이 회를 많이 먹게 됐을 때 약국에서 이런 구충제를 먹어봤자 효과가 없다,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고, 그런 경우는 프라지콴텔이라는 성분의 처방약이 있습니다. 디스토사이드라고 그런 처방약을 드셔야 돼요. 요약하자면은 현대인들은 기생충 감염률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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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고 있고, 그럴 때 이제 적용할 수 있는 게 이런 플루벤다졸, 알벤다졸, 플루벤다졸이라는 이 젤콤 이런 성분이 좀 더 안전하고 만 1세부터 복용 가능하고, 이 알벤다졸은 만 2세부터 복용 가능하고 아이나 어른 상관할 거 없이 복용이 다 가능합니다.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약국에서 구매 가능하실 거고요. 요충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한 3주 정도를 먹어야 되고 사람마다 다르고요. 일반적으로는 하루에 한 알 먹으면 되고, 그 다음에 복합적으로 감염됐을 때는 3일간 연속으로 먹는 3회 요법을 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이제 자주 물어보는 질문들에 대한 좀 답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. 1년에 몇 번 먹어야 되나요? 정해진 건 없고 이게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, 그리고 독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, 흡수가 거의 안 되기 때문에 1년에 뭐 한두 번 정도 봄가을로 그냥 드시면은 이점이 있지 않을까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이런 알벤다졸 성분은 미국에서는 한 알에 뭐 7, 8만 원 해요. 특정 회사가 독점을 해가지고 엄청 비싸게 만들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몇십 년째 한 알에 500원이죠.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쉽게 복용 가능하고 해가 거의 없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. 복용하는 방법은 식후에 먹냐 공복 시에 먹냐 여기에서 의견이 많았는데, 약사님들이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분석해 본 결과 지용성 물질과 섞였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죠. 흡수율이 높아지면은 치료율도 높아지겠지만 일반적으로 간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간독성을 또 유발할 수 있는 부작용이 생기죠. 그래서 우리가 설계한 대로 적정량이 흡수되려면은 공복 시에 먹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취침 전에 하나 복용하시면 되고요. 이걸 먹게 되면은 내가 회충이 있나 없나, 기생충이 있나 없나 확인하는 방법으로 변을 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그 변을 봐도 나타나지가 않습니다. 기생충이 죽어서 나오기 때문에 변에 묻혀가지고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수준이고요. 특히 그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 요충을 보고 이제 놀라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씩 3주에서 4주 정도 안 나올 때까지 드셔야 되고요. 너무 심하면 병원 한번 가보시고요. 병원 가도 딱히 방법은 없습니다. 또 요충 같은 경우는 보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죠. 변에서 꿈틀꿈틀 막 움직이거든요. 뭐 별 내용은 아닌데 좀 길어졌네요. 아무튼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빠이염.